자, 십 번. 어, 원을 원으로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하여 평행이동을 했대. 그러니까 before와 after 사이 관계를 보니까 x 대신에 x 빼기 일이 대입이 됐네. 결과적으로 x 대신 x 빼기 일 대입됐고 y 대신 뭘 대입한 거지 지금? Y 자리에 어떤 y를 넣었길래 결과적으로 y가 됐을까? 그렇지. 여기 y 플러스 일 대입하면 여기 이렇게 지워지지. Y 플러스 일을 대입한 거지. 그래서 직선은 요걸로 옮겨진대. 똑같이 해주면 되지. x 대신 x 빼기 일을 넣어줄게. 그러면 삼의 x 빼기 일 빼기 y인데 y 대신에 y 플러스 일을 넣었더니 이런 식이 됐는데 정리하면 삼 엑스 그 다음에 빼기 y, 여기 빼기 삼 나오고 빼기 일 나오고 더하기 이가 있으니까 빼기 이는 영 됐어. 근데 얘랑 얘랑 같은 거다 했는데 조심해야 돼. 여기 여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같은 거 확인해. 만약에 만약에 무슨 얘기냐? 음, 만약에 여기 삼 엑스 플러스 y 빼기 이는 영이라고 나왔다고 쳐봐. 이거 아니지만 요렇게 나왔다고 치면 여기 봐봐. 여기가 마이너스인데 여기는 플러스인 거 확인해. 그러면 얘를 오히려 마이너스 y로 억지로 바꾸면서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고 플러스 이가 되는 상황이야. 그때는 달라져. A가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야 돼. 네, 다행히 이런 거 아니야. 낚시질 없어. 자, 여기서 바로 얘기해보자. A는 얼마? 삼. B는 얼마? 마이너스 이.